그거와 관련해서 이 얘기는 할 수 있어요.
네.
민주당이 집권을 하면
음.
네.
주가가 옛날에도 올라갔어요.
예.
아, 늘 그랬죠.
늘 이번에도 확실하게 많이 올 겁니다.
늘 그랬습니다. 예.
오, 예.
이건 이유가 있어요. 일단 주식시장이 공정해져요.
네.
음,
예를 들면 주가 조작이나 이런 데 대해서 제재가 좀 엄격해집니다.
네.
음,
사실 저쪽 편이 그런 짓 많이 하잖아요.
걸려 있는 사람이 있으니까. <laughs> 네.
<laughs>
대표적으로. 네.
사람도 많아, 근데 그쪽에.
예.
네.
예, 근데 우리는 공정한 시장,
네.
음, 음, 음,
합리적인 시장을 만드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일단 시장이 투명화됩니다.
네.
예.
그러니까 조작 피해를 당할 가능성이 좀 줄어요.
음, 음, 음,
네.
두 번째로는 평화 정책이 한반도 리스크를 줄여요.
네, 맞습니다.
음, 음,
지금 외국인 투자가 줄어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 혹시 전쟁하는 거 아니야?
어,
요 가능성.
내란 공개가 완전히 안 끝난.
어,
네.
그러니까 이런 가능성 때문에 이 코리아 리스크, 디스카운트가 좀 있어요.
네, 디스카운트. 네.
음,
근데 이게 평화체제로 전환이 좀 되거나 대화가 되면 이게 확 줄어듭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 점에서도 일단은 플러스 면이 있는 거고요.
어,
세 번째로는 이제 이런 제도적인 정비를 우리는 해야죠. 예를 들면 그 소액 주주들 그 재산 분할 해가지고 뭐 자회사 만든다 그러고 다 빼먹어가지고 알고 보니까 튼튼한 암소를 내가 분명히 샀는데
네, 저 같은. 네. 아,
그렇죠.
송아지를 수없이 낳는데 그 송아지는 남의 거고 그러니까 <laughs> LG도 또 마늘 뭐 있잖아요.
LG 에너지 솔루션. 제가 아주 많이 당했습니다. 예.
계열사 분리를 통해서 그 배당받은 사람 만나갖고.
맞죠. 그러니까 그건 장난으로 쭉 빼먹잖아요.
네.
네, 네.
이거 못하게 만들어야죠.
음,
여기는 상법 개정의 한 부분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 산업경제정책의 미래가 있어야 돼요. 아, 이 나라의 산업은 이쪽 방향으로 가겠구나.
네.
아,
아, 정부가 이런 데 관심 갖고 지원하겠구나.
네.
그럼 이 부분에 투자가 늘어나겠다. 이렇게 해야 무슨 미래를 믿고 투자를 하지.
아, 예측 가능성.
지금은 이 나라가 어디로 갈지도 알 수 없고.
음,
맞습니다.
아,
도대체 이 각광받는 예를 들면 인공지능이든 재생에너지든 무슨 첨단 기술산업이든 이 국가가 관심이 없잖아요.
음,
오히려 방해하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아,
그러니까 미래가 없어요.
음.
그래서 해외로 많이 나가고.
네.
이런 문제들이 기본적으로 해결이 되기 때문에 주가는 좋아질 거니까.
오, 네, 아, 제 계좌를 좀 살려주십시오.
주식에 많이 물리신 분들 민주당을 찍으세요.
미국장은 안 될까요?
네.
미국장은?
깡통 근처에 가신 분들, 이런 분들은 네,
아, 저처럼 이렇게 열심히 코스피에 투자하는 애국 투자자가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살려주십시오.
네.